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히브리서는 고난받는 유대인 개종자들의 신앙을 바로잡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확신을 갖게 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히브리서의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1장 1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본문 1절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세대에 걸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면 그 누가 하나님께 말을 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먼저 입을 여시지 않는다면 누가 먼저 하나님께 입을 열 수 있겠습니까? 성경의 역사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던 때가 있었습니다. 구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가 쓰여지던 기원전 450년 이후부터 신약이 쓰여졌던 시대를 가리켜 우리는 신구약의 중간시대라고 하는데, 이 한 450년 동안에는 정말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처럼 아무 성경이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면 450년 동안이 잠잠히 침묵하는 기간이 되어버립니다. 이 시기를 가르쳐 우리는 암흑기 혹은 침묵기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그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지 않으시면 450년 동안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450년이 암흑기가 되어버립니다. 먼저 말씀하신 하나님이 아니었다면 오늘 이 아침에 모인 우리들은 결코 하나님을 알 수도 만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절망과 포기의 순간에, 죄책과 자괴감의 순간에, 두려움과 고뇌의 순간에 찾아오신 하나님 말씀이 없었다면 우리는 아무도 이 자리에 나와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먼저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불만만 있으면 입을 닫아버리는 남편이나 아내가 있다면, 약간의 의견 불일치만 있으면 대화를 거부하는 가족, 연인을 둔 사람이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침묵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이 희망의 시작이요 열려진 미래의 서막이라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조주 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 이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열린 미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옛날부터 오랫동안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씀하신 방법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지자들과 소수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기 원하시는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 주셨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없었고, 하나님은 오직 선택된 하나님의 사람들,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일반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들을 수 있었고, 그래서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입과 같은 역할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신분의 계급이 분명하던 시절에는 양반이 아랫사람에게, 특히 천민에게 말을 할 때는 직접 한 적이 없습니다. 항상 중간에 몸종이나 하인이 서서 말을 전했습니다. 천민이 직접 다 들을 수 있었는데도 천민과 말을 섞는 것은 양반의 체면과 법도가 아니라고 해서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지자들과 소수의 대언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천한 인간에게 직접 말씀하시기 거북해서가 아니라 죄인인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게 되면 그 즉시 죽을 수 있는 두려움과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마치 뜨거운 태양을 정면으로 응시하게 되면 시야를 잠시 잃어버리게 되고 눈에 손상이 될 수 있는 것처럼 거룩한 하나님을 대면하고 그분의 말씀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죄인된 인간에게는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선지자들을 통해서 불의 말씀이, 축복의 말씀이, 심판의 말씀이, 회복의 말씀이, 회개의 말씀이, 미래를 여는 소망의 말씀이, 회개를 촉구하는 회개의 말씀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해졌습니다. 치유를 일으키는 방법으로, 비어있는 항아리에 기름을 치는 기적으로, 또 지나간 해를 멈추게 하는 기적으로, 사자굴에서도 살아내는 기적으로, 사람이 녹아버리는 화로 속에서도 머리털 하나 타지 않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에게 조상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여러 번에 걸쳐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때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기적의 순간들로, 때로는 갈등과 역경의 순간에 주신 소망의 말씀으로, 타락의 시대 가운데 회개의 메시지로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방법은 다르다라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2절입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지금 히브리서의 수신자인 유대인 크리스찬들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방법은 옛 선지자들과 믿음의 조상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 통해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복을 가르쳐 주셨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을 가르쳐 주셨고, 이사야, 다니엘을 통해서 회개와 심판의 메시지를 말씀하셨고, 요엘과 여러 선지자를 통해서 회복과 부흥의 메시지를 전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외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는 다만 들려질 뿐만 아니라 이 땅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메시지는 단지 말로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심으로 하나님 자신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스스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는 죄의 구렁텅이, 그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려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이렇게 설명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우리를 향한 구원의 메시지는 바로 예수님이 죄의 구렁텅이 한가운데인 이 땅에 오심으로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9절에서 예수님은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0절입니다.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시고 아버지의 말씀을 친히 삶으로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건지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너의 반석이 되며 너의 피할 바위가 되며 내가 너의 인생을 이끌리라.
이 하나님의 메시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계절은 그동안 수없이 바뀌었고 우리가 입은 옷도 그동안 수없이 헤어졌지만 결코 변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바쁜 시간의 흐름 속에서 주님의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가벼움과 천박함에서 우리를 지켜주셔서 친히 예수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겸허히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이 세상 가운데서 여전히 일하신 하나님과 함께 주님의 일을 묵묵히 실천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주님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두 발을 디디고 서 있는 우리의 처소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